자, 이십이 년 실시한 유월 교육청 미적 이십구 번 문제죠. 자, 그림과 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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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는 다 읽어봤죠, 그죠?
네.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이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게 세타죠?
네.
그럼 요게 A면 요 길이는 A 사인 세타 이렇게 되지? 사인 관계니까.
네. 네.
요거는 A 코사인 세타 됐어?
네.
요렇게 돼서 요게 세타고 요게 B면 요 길이는 B 탄젠트 세타 맞지? 네, 안 돼? 아니면 이렇게 해서 얘가 B면 얘는 탄젠트 세타분의 B 뭐 이거는 아주 기본적으로 해야 돼, 알겠니?
네. 네.
이렇게 돼서 얘가 A고 이게 세타면 이게 코사인 관계니까 얘는 코사인 세타분의 A 이렇게 될 거고.
네.
네?
네.
이런 게 아주 기본적으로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지?
네.
그리고 요 문제는 이제 무조건 세타, 세타가 영으로 갈 때, 맞지?
네.
세타가 영으로 갈 때, limit, 세타가 영, 이건 뭐, 뭐니? 세타분의 사인 세타는 일 이렇게 나오지.
네.
일일이 이 꼴로 만들 시간이 없어요. 알겠니? 그래서 여기서 약 이렇게 되면 영으로 갈 때만이다. 사인 세타는 어떻게 오지? 그냥 세타랑 같지. 그래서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예요. 사인 삼 세타분의 세타 이렇게 되지.
네.
얘가 지금 삼 세타 이렇게 돼가지고 뭐 얘는 그냥 삼 이렇게 나오더라. 이렇게 가져야 돼요.
네.
탄젠트도 똑같죠?
네.
자, 요게 빨리 빨리 돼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거 봅시다. 이 그림을 한번 봅시다. 분석합시다. 여기서 이제 약간의 중학교 이 학년 도형 문제, 원이 나오면 뭐 원주각은 중심각의 반이다 뭐 이런 녀석도 알아야 될 거고요. 됐어요?
네.
자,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 일단 각이 같지?
네.
요, 요것도 아셔야 됩니다. 만약에 요렇게 돼서 됐니?
네.
각이 요렇게 똑같다 그러면 요게 삼 대 오 이렇게 되면 요 길이도 얼마지? 삼 대 오 요렇게 나누는 거지.
네.
그럼 실질적으로 이 길이가 L이었어요. 됐어?
네.
요 길이면 요 길이는 어떻게 된다고?
팔분의 삼.
삼 더하기 오분의 삼 곱하기 L, L의 팔분의 삼만큼 되더라는 소리 아니야.
네.
요 길이는 L 곱하기 삼 더하기 오분의 얼마?
오.
오. 요렇게 되지.
네.
그럼 넓이비는 꼭대기가 붙었으면 높이가 같을 거 아니야.
네.
넓이비는 요거 대 요거.
네.
맞잖아. 밑변의 길이 자체가 넓이비가 되더라. 요 내용이 있으면 다 되는 거죠, 이제.
네.
자, 한번 해봅시다. 이게 일이죠.
네.
그래서 원이면 무조건 반지름이 될 수 있는 거, 요것도 일이지.
네.
여기서는 무조건 직각을 찾아내줘야 돼. 됐어요?
네.
그러면 일단 여기서 뭐, 여기 요 각이 얼마야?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요런 식으로 되겠죠.
네.
됐어?
네.
그럼 요게 이등변 삼각형이지. 요것도 일이니까.
네.
따라왔어요?
네.
그럼 요 각은 어떻게 되니? 요 각, 요 각 같아야 되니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 이렇게 되겠네.
네.
그럼 요 각은 얼마야? 요 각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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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기 하니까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니까 얘는 이 세타가 돼야 되지.
네.
그리고 요렇게 수직으로 내리면 요게 세타 세타 이렇게 만들었지.
네.
그래서 지금 F 세타를 구할 겁니다. 응?
네.
문제가 뭘 구하는 거였지? 어, F 세타 보냈네.
네.
자, 그러면 일정한 게 일이 있고 요게 세타가 있지.
네.
요 길이가 얼마예요? 사인 세타지.
네.
그럼 요것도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
네.
그럼 이 전체 길이는 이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네. 그지?
네.
<clears throat> 따라왔어요?
네.
그럼 요게 세타가 있기 때문에 요 길이는 어떻게 나옵니까? 코사인 관계지.
네.
요 곱하기 코사인 세타면 요 길이가 나옵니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오지.
네.
그냥 막 쳐적으면 돼. 아까 같이 나눠주기만 하면 식은 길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네.
뭐 조금 더 간단하게 풀었다 뭐 어쩌고 저쩌고 그건 필요 없어. 속도는 똑같으니까.
네.
따라왔어?
네.
자, 요렇게 됐어요. 됐니?
네.
그럼 요 길이는 얼마예요? 요거 사인 관계지?
네.
요게 세타니까 직각.
네.
그래서 얘는 이 사인 제곱 세타 요렇게 되겠네.
네.
그럼 요 길이를 구해보자. 요 길이는 어떻게 되지? 원래 길이 요게 L이지?
네.
이 뭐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L 곱하기 맞지?
네.
요거 더하기 요거
네.
이 사인 제곱 세타 맞니?
네.
더하기 이 사인 세타에
네.
요거니까 요거 곱해줘야지.
사인 제곱 세타.
이 사인 제곱 세타.
네.
이게 지금 요 길이지.
네.
돼, 안 돼?
돼요.
그래서 요 녀석 넓이는 어떻게 되니? 이게 F 세타지.
네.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맞지?
네.
요 길이 됐니? 곱하기 뭐가 돼야 돼? 높이 이 사인 제곱 세타.
사인
이게 F 세타죠?
네.
요거 뺄까? 그 분해 맞니?
네.
원래 세타 세제곱은 있었죠?
네.
문제에서.
네.
이제 G 세타를 구해야 됩니다. 네?
네.
요것도 요 각이 같기 때문에 요 넓이, 우리는 요 넓이에서
네.
네?
네.
요렇게 요 길이비를 곱해준다는 소리거든.
네.
됐어요?
네.
그럼 일단 요 길이를 구하자. 요 길이는 요걸 이용해야 되겠지, 요거.
네.
요게 얼마야? 사분의 파이, 맞지?
네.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 요렇게 되겠네.
네.
그럼 여기 일이고 요 탄젠트 관계지?
네.
얘는 뭐 탄젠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 선생님 식이 졸라 길 것 같은데 일단 나눠지니까 상관없어요. 그죠? 요 길이는 일이지?
네.
<coughs> 네? 요 전체 넓이는 요게 얼마야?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 이렇게 돼?
네.
그러면 이렇게 된 삼각형은 이게 세타면 이게 A, B 이렇게 되면 얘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이게 넓이가 되는 거지?
네. 네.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되는 요 길이 탄젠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 맞지?
네.
곱하기 요 길이 일 사인 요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 이렇게 나오지?
네. 네.
곱하기 요것도 각이 같지? 요 길이 B, 요 길이 B지?
네.
돼, 안 돼?
네.
요 길이에 해당되는 거는 요거 일이고, 그지?
그죠.
요 길이에 해당되는 거는 이 사인 세타지?
네.
그래서 일 더하기 이 사인 세타분의 얼마? 이 사인 세타 됐니?
네.
이게 다예요, 그죠? 그럼 이제 x가 얼마로 갑니까? limit x가 영으로 갑니까?
네.
일단 요거 요거 나누고, 맞지?
네.
요거 세, 세타 제곱이지?
네.
세타 제곱 하나 요거 나누고, 그럼 요거 없어지는 거지?
네.
요게 세타가 되니까.
네.
또 또 뭐 없어지는 거 없어?
요 사인 하나 없애자. 사인 없애고 사인 없애고 사인 한 개 없앴지.
네.
그럼 요 사인이랑 곱하기 됐으니까 요 사인이랑 없어지지.
네.
그리고 이제 영을 넣어.
네.
영을 내면 얘가 얘는 영이지?
네.
얘는 일이지?
네.
얘는 영 넣으니까 요게 자체가 영 되니까 탄젠트 사분의 파이 요게 일이지?
네.
여기다가 얘가 영 되니까 사인 이분의 파이는 일이지?
네.
얘는 얼마야? 영이지?
네.
그럼 밑에 남는 게 뭐가 있니? 요건 나눠지니까 요 이 하나 남지?
네.
요거 이 하나 남지?
네.
요거 이 하나 남지?
네.
그럼 요건 일이지?
네.
그래서 이 이렇게 남고요.
네.
요거는 이분의 일 하나 남고, 그지?
그죠.
요건 뭐야?
이.
이 하나 남겠네.
네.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 요렇게 됐지?
이분의 일. 네.
여기다 얼마 곱하라 그랬어요?
백.
백 곱하니까 얼마 나왔어요?
오십.
그래서 요게 정답이 됩니다.
네.
생각보다 안 어렵죠?